요즘 코인장 참 어렵습니다. 손실 때문에 심적으로 밤낮 할 것 없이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조금이라도 보탬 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샌드박스, 하이브, 메디블록, 헌트, 메타디움, 스택스, 모스코인, 도지코인, 스톰엑스, 칠리즈, 비트토렌트, 메탈, 휴먼스케이프까지 지금 아래 링크로 신청해주시는 선착순 100분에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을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또 한 가지 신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코인 거래소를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금액보다 저점에 매수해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까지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눈앞에서 큰 손실을 지켜만 보고 한탄을 하냐, 아니면 빠르게 대응을 했느냐, 정말 이 차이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정말 다르게 바뀔 수 있을 겁니다. 하단 댓글 클릭하시면 정보 공유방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신청해주시는 선착순 100분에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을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셔서 시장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과 정보 공유, 매매 타점, 선물방 서비스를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